Ayaw mo na.
For the pre-chorus, we have the chord progression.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악이 있는 채널 아닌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악이 있는 채널 모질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제가 있던 지역에서 화산 피해가 있었는데요. 사실 그 전에 준비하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필리핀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쿨렐레를 사서 연주를 좀 해보고 싶었는데 연습을 하던 도중에 갑자기 이제 화산 피해가 생기면서 중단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악기를 다룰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번엔 기필코 악기를 다룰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연습할 거고요. 일주일 뒤에 완곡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Down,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up, down. The strumming pattern twice per chord. We have to do it twice. Na lang ba
한국말로 해주면 안, 돼, 안 되나? Kahit ay 이게 이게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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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기타 치는 사람들은 진짜 똑똑한데 어떻게 오른손하고 왼손이 따로 놀게. 참 이게 무릇 기타만 그런 건 또 아니죠. 이게 피아노도 이렇게 오른손 왼손을 따로 치니까. 근데 무엇보다도 지금 이 손가락이 너무 아파. 이게 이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음악이 있는 채널 모질입니다. 이 일차죠. 모자 쓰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예, 머리를 안 감았죠? 어제에 이어서 어제 것들을 제가 까먹지 않았는지, 물론 까먹지 않았겠죠. 하루 만에 어떻게 까먹을 수 있겠습니까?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가사를 몰라. 카, 카, 카이, 카이, ikaw ay maka, 아, 카, 카이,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Kahit na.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down, down. 이게 down, down, up, up, down, up, up, down, up, down. 나, ikaw. 음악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한, 정말 존경합니다. 아, 이게 이거를 내가 왜 한다고 했지 이거? 응? 아, Iisipin na lang panaginip na ito 막 된, 된 것 같은데 이거? 한 것 같은데? 한, 한 것 같아. 한 것 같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악이 있는 채널 모질입니다. 오늘 삼 일차죠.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너는 뭐 집에서 뭐 하길래 뭐 맨날 그렇게 머리를 안 감아서 모자를 쓰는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 탈모 없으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 탈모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머리를 자주 감는 게 좋지 않습니다. 뭐 지금이라도 가서 뭐 머리 감는 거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제 머리카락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자, 그럼 어제에 이어서 제가 까먹지 않고 있는지 D, D 세븐, G, A 뭐 이게 다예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자, 갑니다. 빨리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Kahit sa'yo lang ang awit, kahit ayaw mo na, tatapo-tatalong sisikingan na ito. Next. 우선 우리 선생님이 하는 걸 먼저 좀 들어야 되겠죠? 굉장히 오케이. 바카일라 이건 또 가사도 어렵네 여기는. 오바키 바카 방방 우말 바키 우 바키 우삽 랑나와카낭. 제가 이 노래 음은 다 아는데 가사를 따갈로그 song 같은 경우는 가사 굉장히 머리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 정도는 돼야 이렇게 좀 외우고 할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다시. 오바키 바카일라 방우말리 메로피나키시브 뭐 좀 이상하죠? 예, 이상. 그냥 한번 봤어요. 그냥 쳐다본 거예요. 오 bakit ba kailangan pang umalis? 오 bakit ba kailangan pang umalis? 오 bakit ba kailangan pang umalis? 있나? 여 어디지? 하, 이게 여기가 지금 헬 구간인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내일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이 있는 채널 모질입니다. 어, 오늘이 사 일차인데요. 또 제, 아, 여러분들 또 이제 또 제 얼굴을 보려고 또 오셨으니까 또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리는 게 제가 눈이, 눈이 좀 부시지만, 아, 또 잠잠하던 화산이 또 이렇게 또 연기를 내뿜고 지금 저희 집이 또 정전이 됐어요. 이게 또, 하, 제가 또 원유대사도 아니고 이거 어두운 데서 어떻게 또, 예? 하겠습니까? 이렇게 어두운 데서 연습을 하는 거는 또 좋지 않다 해서 뭐 이렇게 하루를 플러스 아니, 아니고요. 예. 그래서 사 일차는 일단, 예.
지금 앞차가 범퍼가 없어요. 와우에서 undead 턱 없는 외형. 다시 이곳은 평화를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악이있는 채널 모질입니다. 오늘 머리 감았죠? 아, 참으로 원통하고 원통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루를 날려버리게 되었죠. 다행히도 하루 만에 전기가 들어와서 다시 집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늘은 오 일차 바로 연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생님, 그렇죠. Down down up이죠. 오늘도 역시나 down down up을 굉장히 중시하시는 우리 선생님. 오케이, 이 절도 하시나? 이 절 하셔야 되는데. 아, 있네.
Lapit,
어? 뭐야 이거?
lapit ng epit, ako'y lalapit, layo ng layo, kayo malayo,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알려주고 하셔야지.
Bakit ba kailangan second part mo, so lapit malayo, abo,
뭐 어떻게 하신 거야? 뭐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이 양반 알려주고 하셔야지 이거. 아, 참 미치겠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알려주는구나. <laughs> 알려주네. 역시. 소리가 이상한데? 전혀 다른데? 이건가? 선생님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을 쓰시네. 우리 선생님이 또 괜찮은 분이네. 이 절 넘어가니까 가사, 가사를 봐야 되겠다. 자, 노래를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Sa'yo lang lang awit. Pakiusap lang na wag ka nang lumihis. Huwag mo kong iuna, ayusin natin to. Dahil sa piling lang ang isipan mo pa. Lapit ng lapit, tayo'y malabo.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내일 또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친구가 졸려요. 졸려, 졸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악이있는 채널 모질입니다. 드디어 디데이가 되었죠. 지금 완곡으로 노래 녹음을 마쳤는데요. 완벽하지도 않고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근데 더 해봤자 제가 더 좋아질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업로드를 진행했고요. 제가 실수로 마이크를 꺼놓고 녹음을 해서 아마 소리가 다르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노래는 나름대로 제목을 커버, 커버, 커버. 아무튼 못할 줄 알았는데 이만큼이라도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뭐 잘한 건 아니지만 뭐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머리는 또 안 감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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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Kahit Ikaw ay magalit, sa'yo lang ng lapit, sa'yo lang ng awit. Kahit na ikaw ay nagbago na, ibigin pa rin kita kahit ayaw mo na. Tatakbo, tatalon, sisigaw ang pangalan mo. Iisipin na lang panaginip na nang ito. O bakit pa kailangan pang umalis? Pakiusap lang na huwag ka nang lumihis. Tayo'y mag-usap, teka lang, ika'y huminto. Huwag mo kong iwan na ayusin natin to, to. Daling sabihin na ayaw mo na, pero pinag-isipan mo ba? Lapit na lapit, ako'y nalapit, layo ng layo, baka lumalayo, labo ng labo, ika'y malabo, malabo, tayo'y malabo. Bumalik ang muli kaling aalis, tatakbo ka ng mabilis, yayakapin ng mahigpit. Tatakbo, tatalo, sisigaw ang pangalan mo. Iisipin na lang panaginip lahat ng ito. O bakit pa kailangan pang umalis? Pakiusap lang na huwag ka nang lumihis. Tayo'y mag-usap, teka lang, ika'y huminto. Huwag mo kong iwan na ayusin natin to. Daling sabihin na ayaw mo na, pero pinag-isipan mo ba? Kahit ikaw ay magalit, sa'yo lang ng lapit, kahit di ka na sa'kin.